동작역 무면허운전 형사처벌 기준. 무면허운전은 교통법규를 위반한 중대한 범죄로 간주되며 그에 따른 처벌이 엄격합니다. 형사적으로 무면허운전이 적발되면 법원에서는 처벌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우선 면허가 없는 상태에서 운전을 하는 것은 교통사고를 일으킬 위험이 크기 때문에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법적으로는 무면허운전으로 적발된 경우 형사처벌뿐만 아니라 교통사고를 일으킬 경우 더 큰 법적 책임이 뒤따를 수 있습니다. 처벌의 정도는 상황에 따라 달라지며 예를 들어 음주운전이 결합된 무면허운전의 경우 형량이 가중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가능한 한 신속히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면허운전으로 인해 법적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자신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전문적인 법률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변호사는 사건의 경중을 판단하고 상황에 맞는 최선의 대응 방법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법적 문제를 예방할 수 있으며 더욱 합리적인 해결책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